십이월 십칠일 창세기 이십사 장 오십 절부터 육십칠 절 말씀입니다. 라반과 브두엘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 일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니 우리는 가부를 말할 수 없노라. 리브가가 당신 앞에 있으니 데리고 가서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를 당신의 주인의 아들의 아내가 되게 하라. 아브라함의 종이 그들의 말을 듣고 땅에 엎드려 여호와께 절하고 은금 패물과 의복을 꺼내어 리브가에게 주고 그의 오라버니와 어머니에게도 보물을 주니라. 이에 그들 곧 종과 동행자들이 먹고 마시고 유숙하고 아침에 일어나서 그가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리브가의 오라버니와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이 아이로 하여금 며칠 또는 열흘을 우리와 함께 머물게 하라. 그 후에 그가 갈 것이니라. 그 사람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만류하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내게 형통한 길을 주셨으니 나를 보내어 내 주인에게로 돌아가게 하소서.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소녀를 불러 그에게 물으리라 하고 리브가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네가 이 사람과 함께 가려느냐. 그가 대답하되 가겠나이다. 그들이 그 누이 리브가와 그의 유모와 아브라함의 종과 그 동행자들을 보내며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우리 누이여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지어다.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리브가가 일어나 여자 종들과 함께 낙타를 타고 그 사람을 따라가니 그 종이 리브가를 데리고 가니라. 그때에 이삭이 브엘라해로이에서 왔으니 그가 네게브 지역에 거주하였음이라. 이삭이 저물 때에 들에 나가 묵상하다가 눈을 들어 보매 낙타들이 오는지라. 리브가가 눈을 들어 이삭을 바라보고 낙타에서 내려 종에게 말하되 들에서 배회하다가 우리에게로 마주오는 자가 누구냐. 종이 이르되 이는 내 주인이니이다. 리브가가 너울을 가지고 자기의 얼굴을 가리더라. 종이 그 행한 일을 다 이삭에게 아뢰매 이삭이 리브가를 인도하여 그의 어머니 사라의 장막으로 들이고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사랑하였으니 이삭이 그의 어머니를 장례한 후에 위로를 얻었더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아름다운 결단입니다. 이를 이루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이를 이룰 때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주의 뜻인 줄 알고 아름다운 결단을 내리는 사람들을 통해 거룩한 역사를 이루십니다. 오늘 본문은 주의 역사를 위해 아름다운 결단을 내린 사람들이 소개됩니다. 먼저 라반과 브두엘의 결단이 참 귀합니다. 사랑하는 여동생을 떠나보내는 마음이 쉽지 않고 사랑하는 딸을 이역만리 낯선 곳으로 보내는 마음이 결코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종의 증언을 통해 하나님의 뜻임을 알고 사랑하는 딸과 여동생을 떠나보냅니다.
무엇보다 당사자인 리브가의 결단이 참 아름답습니다. 떠나보내는 마음도 어렵지만 떠나는 당사자의 마음은 더욱 떨렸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가족의 품을 떠나 낯선 곳, 낯선 사람에게 떠나는 마음이 쉬울 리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분명했기에 믿음으로 떠납니다. 바로 이 결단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는 오늘도 한 걸음 전진합니다. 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 두 가지를 마음에 새기기를 바랍니다. 먼저 성도 여러분도 결단할 때는 결단할 줄 아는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삶은 선택의 연속이고 선택 중에는 결단이라 부를 만한 무거운 선택도 있습니다. 주의 부르심이 있다면 결단하는 것이 신앙이고 그 결단이 우리의 삶을 더욱 귀하게 빚어갈 것입니다. 주의 뜻이 분명하다면 두려움과 떨림을 이겨내고 결단할 줄 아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둘째로 누군가 결단의 길을 걸어간다면 마음을 다해 응원하고 축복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떠나가는 리브가를 위해 가족이 마음 다해 축복하는 모습이 참 귀합니다. 각자에게 주시는 부르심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 모두는 한 하나님을 섬기고 한 하나님의 역사에 참여하는 사람들입니다. 나를 부르시면 내가 갈 것이고 저 사람을 부르신다면 나는 기쁨으로 응원하고 기도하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아름다운 결단입니다. 이 아름다운 결단을 통해 주의 거룩한 역사에 참여하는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